피부에 습진과 무좀같이 있어서 이걸로 그렇게 다 나는
예. 예.
이걸로 그렇게 다 나는 이걸로 그렇게 다 나는.
화장품 대신 약 대신.
목표를 포착.
아, 시원해.
샤워하신다고요?
뭘 좀 타서 해야 된다고.
아니 그 섬유유연제를 타세요?
나는 요거 성형적 아니여.
아니 그만 놓으세요. 이렇게 많이 넣어요.
이거 한 달이면 다 발라.
예?
한 달이면 다 발라.
한 달에 이걸 다 바르신다고요, 몸에?
그렇지. 하루에도 그러면 막 몇백 개 쓰지. 몸 휘칠 때마다 그걸로 이걸로 비누 대용, 크림 대용. 몸에다 바르는데 굳이 빨래에다 묻으라 하냐고.
예.
먹지 마세요. 피부에 양보하세요.
님도 바르시면 안 돼요, 진짜. 그거 너무 많이
하여튼 유별나요, 내 피부가요. 작년에 그렇게 이 상황이 돼버렸어요, 피부가.
작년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?
예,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. 저성에 갔다 왔어요, 저는요. 맞은 데마다 그런 데가 막 툭툭 이 살이 튀어나온 것 같지 피가 다 죽었었어요, 피부가. 정전기가 일어난다고 빨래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발라보면 가렵지 않을까? 그래 하도 가려우니까 그냥 발라봤지요.
예.
그냥. 한번 발라봤더니 시원하니 괜찮더라고요.
다치시고 난 다음에 멍 들고 멍이 이제 상처가 치유되면서 약간 각질들이 벗겨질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럴 때 간지럼증이 또 생기기도 해요.
지금 만성 자극성 피부염 있으세요?
아, 진짜 맞네요. 구석구석이네요.
병원에서 피존을 많이 바르면은 안 좋다고 이거 바르라고 해서 이제 다 철수해갖고 이거 바르려고.
네. 아.